야.
안녕하세요.
Hi.
삐하. 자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슬기로운 비엠생활입니다.
네.
자, 이천이십일 년을 잘 마무리하고, 네, 이천이십이 년이 됐습니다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, 네.
<laughs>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운 정책들, 어, 그 다음에 뭐 프로모션이나 재고, 앞으로의 방향 같은 것들을 저희가 이제 좀 안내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.
음. 네.
사실 뭐 이게 언제쯤 좋아지겠다 이런 건 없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계속 이어질 거라고 하니까 지금의 어느 정도 조건이나 프로모션 같은 것들이, 예, 평준화가 되어 된 것 같아요.
그쵸. 지금 첫 번째 좋은 소식은 작년 십이월 대비해서 유지되었습니다.
네, 작년. 네, 작년과 프로모션이 동일합니다.
네.
뭐 일월이 됐다고 해서, 어, 이제 연식이 바뀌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줄어든다거나, 예, 이런 게 전혀 없어요.
음. 네. 음흠. 그쵸. 그리고 두 번째가 개별 소비세가 연장이 또 됐습니다.
연장이 됐죠.
확정이죠.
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뭔가요?
세 번째가 뭘 것 같아요? 이번 달, 일월 달은 재고가 좀 순조롭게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
그렇죠. 이번 달에는 그래도, 음, 저번 달 대비 거의 두 배인가요? 저희가 일월 칠일 내일, 예, 정규 배정이 있습니다.
정규 배정. 네.
정규 배정을 하고 난 후에 재고가 어느 정도 쫙 나올 거, 남, 남는 차들이 쭉 나올 거예요.
네.
그럼 남는 차들을 빨리 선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겠죠.
그쵸.
예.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이제, 어, 재고 현황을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어, 일 시리즈, 이 시리즈를 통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모든 재고가 있진 않지만 조금의 재고들이 남아 있어요.
배정하죠. 네. 그쵸.
예. 이 시리즈도 저희가 정규 배정이 아직 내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뭐 한 세 대, 네 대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나오네요.
네. 그쵸.
예.
그리고 기존의 대기 계약들도 어느 정도는 소화가 선배정에서 조금은 됐어요.
음.
뭐 작년에도 프로모션, 뭐 만약에 할부금융을 쓰신다고 했었을 때 저금리 할부들이었어요. 일, 이 시리즈들은.
네, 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게 그대로 유지가 돼서 이번 연도에도 네, 유지가 되니까 그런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 진행을 하신다면 고객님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혜택이 되겠죠?
유지. 네. 자, 그리고 삼 시리즈인데요.
네.
인기가 많고 재고도 없습니다.
네. 네.
없는데 진짜 인기 많은 뭐 삼이공 아이 M 패키지, 예, 삼이공 아이 M 패키지 이 모델이 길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.
네. 그쵸. 네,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.
예, 그리고 심지어 프로모션도 좋은 편입니다.
네. 옵션이 빠졌다고 해도 얘는 자신감 있게 팔던 차량이에요.
지금도 저희가 자신감 있게 팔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팁은 엠 삼사공 아이 모델, 뭐 예를 들어서 좀 특이 색상이라고 말할게요. 뭐 포티마오 블루라던가 아니면 선셋 오렌지 요런 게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
블루 색상, 어, 오렌지. 이자 지원금 이백만 원 들어가는 상품이 들어가니까, 예, 요 이백만 원 들어가는 상품도 잘 이용하셔서, 예, 금리 혜택 받을 수 있고 이자, 최대한 이자를 저렴하게끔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고객님들이 삼 시리즈는 스마트 할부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그럼요.
네.
예. 사 시리즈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, 어, 이게 재고가 남나 했었는데, 예.
음. 그쵸. 아직까지는 그 온라인 에디션 아닌 정규 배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기 계약이 많지는 않아요.
음.
그래서 선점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빨리 조속히 네, 선점하시는 게.
음, 최대한 빨리 선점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그쵸.
음. 자, 그 다음에 오 시리즈인데, 음, 오,
네. 오 시리즈 어때요?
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빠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
그쵸.
예, 오이공 아이도 뭐 한 오, 육 개월 정도 생각을 했던 게 한 삼, 사 개월 요 정도 기간으로 좀 어느 정도는 줄어든 것 같고, 예.
음. 네.
금융 프로모션이 너무 좋아요.
그쵸.
예. 오 시리즈는 계속 변하지 않는 건데 금융 프로모션이 저금리 할부 정말 뭐 이 점 구구부터 예, 사 점 구구 요 정도 수준이에요.
음. 네.
그러니까 거의 은행 금리 수준입니다.
그쵸. 그쵸.
음. 그 다음에 저희가 육 지티.
네. 육 지티. 어, 육 지티 중요해요.
육 지티는 네, 상당히 좋습니다.
네.
육 지티는 사실 너무 구하기가 힘든 차량인데 요즘에 재고가 좀 많이 들어와요.
네. 그쵸.
육 지티는.
네.
예.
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
많이 들어와서 물론 예, 지금도 남아있는 차가 있습니다.
오, 지금도 남아있네요. 네.
그 다음에 칠 시리즈인데 칠 시리즈는 원래 재고가 조금씩 항상 있었는데 없어요.
칠 시리즈. 지금 없죠. 그리고 반도체 부족의 영향을 제일 안 받고 있는 모델이기도 해요.
그쵸. 왜 재고가 없냐면 진짜 대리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칠 시리즈 같은 이 플래그십 세단 세그먼트 같은 경우는 옵션을 뺄 수가 없어요.
네. 그쵸. 맞아요.
어, 물량 부족이 많이 있는 거고, 예.
네.
하지만 칠 시리즈를 기다리셨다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, 음, 옵션이 정말 빠지지 않은 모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네. 그쵸. 근데 뭐 칠 시리즈다 보니까 대기 계약도 많지는 않으니까 선점하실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되십니다.
네. 그 다음에 뭐 팔 시리즈는 뭐 요거는 뭐 재고도 간혹 하나씩 나오고, 네, 이번 달 간혹 또 나오고 뭐 이런 것들도,
팔 시리즈는 네. 이번 달에도 들어왔어요. 예. 요것도 마찬가지로 칠 시리즈처럼 옵션은 빠지는 건 없어요. 예.
음, 그리고 뭐 프로모션도 나름 좋아요.
네, 나름 좋아요.
예, 좋은 편입니다.
네.
프로모션은 좋은 편이기 때문에 팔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어, 팔 시리즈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어, 자, 그 다음에 엑스원, 엑스투인데 어, 꽤나 걸리는 편이고 사실 뭐 엄청난 프로모션이 있진 않아요.
저는 반대로 생각해요. 엑스원, 엑스투, 저는 엑스원을 좀 많이 팔잖아요. 일단은 대기를 걸어 놓으시면 어, 좀 빠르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예상보단 빠릅니다.
네, 예상보단.
예, 예상보단 빨리 받을 수 있지만 엄청 빠르진 않다는 점.
네. 네.
자, 그 다음에 엑스 쓰리, 엑스 포.
일단은 이십아이는 구동휘 대리가 생각한 것처럼 좀 오래 걸려요. 네, 진짜 오래 걸려요. 근데 뭐 삼공이,
음.
음.
아니면 저희 순수 전기차죠. 아이엑스 쓰리.
음, 아이엑스 쓰리 그리고 엑스 쓰리 삼공이 이 모델은 저희가 빨리 받아볼 수도 있고 바로 나갈 수 있는 재고도 있어요.
네. 네. 네.
엑스 쓰리 삼공이는 프로모션이 얼-, 조금 있어요.
네. 그리고 이제 엑스포에서는 엑스포 이공아이 X라인 모델들, 요게 조금 빠르게 받을 수 있는, 네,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혜택? 혜택이죠. 빠르게 받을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예.
예.
아시다시피 두 명의 영업사원이 같이 출고를 진행하기 때문에, 예, 뭐 어떤 고객님이 컨택되면 저희가 같이 상의를 해서, 예, 같이 조건을 짜고, 예, 같이 좋은 프로모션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, 예, 그런 거를 좀 믿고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쵸. 그쵸. 네. 그쵸. 네. 그렇죠. 일월과 이월 시작할 땐 설이 있습니다.
예, 설이 있죠.
이월은 짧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물량 조절을 아마 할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미리미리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그냥 저희 전화번호 아무거나 누르세요.
음.
누르셔서 문의를 <laughs> 주신다면 저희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, 예, 안내를 드리고 어디에 대기 계약이 걸려있는데 이런 거 다 좋아요. 상관없어요. 저희한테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게시판이 이제 오픈이 됐어요.
어, 커뮤니티가, 예, 저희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커뮤니티에 저희가 뭐 글 같은 걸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얼마, 예, 네. 맞아요. 거기에 혹시 원하시는 거, 뭐 상세한 막 그런 막 좀 저희가 못 올리는 정보 말고는 요청하시는 거는 웬만하면은 저희도 공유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한번 해볼게요.
예.
네.
저희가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실시간 재고 같은 건 한번 해보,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.
그쵸.
저희가 물론 이게 하나하나 다 레-, 이 타이핑을 쳐야 되니까 좀 힘들긴 하겠지만, 예, 잘 상의해서, 예, 어차피 뭐 고객님들도 빨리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나오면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으니까.
그리고 내부 규정이랑 한번 저희가 잘, 잘 해가지고, 예. 그러니까요.
예. 아무튼 저희가 정말 최고의 프로모션, 최고 혜택을 드리고 구매를 하시게끔 도와드리는 사람들이니까, 예, 저희 믿고 한번 맡겨봐 주세요.
음. 그쵸. 맡겨봐 주십시오.
음. <laughs> 저희 잘해요.
정말로 빠릅니다.
<laughs> 저희 잘해요.
빠릅니다.
그리고 <laughs>
잘해요. <laughs> 그러면 항상 저희가 부탁드리는 거죠. 네. 뭘까요?
뭐가요?
네, 구독과 <laughs> 부탁드릴게요.
구독? <laughs> 좋아요?
바이!